지금 시각 새벽 여섯 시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쁘게 이 꾸며서 이벤트를 해볼게요. 얼굴은 안 보여주고 있어. 새벽 여섯 시라 얼굴은 못 보여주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장모님 생신 축하합니다.
자, 다음 선물 갖고 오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망의 오늘의 main present 생신 축하합니다.
아, 긴장되는 순간!
받아. 어머. <laughs> 어머. 딱 맞아. 응? 어머.
이번 여름은 이걸로 나세요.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맞은 김외선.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용팔
아, 내 생일이다. <laughs> 오월 이십일일이 내 생일이야.
부부의 날인 이유? 응.
근데 부부의 날이야.
음.
왜 이십일일이 부부의 날일까요?
오월 이십일일 이 숫자하고 연관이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오. 오이. 이십일. 이, 일.
아무도 몰라?
엄마 빨리 대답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 다 알아. 좀 기다려봐. 숫자랑 연관이 있다고? 오.
이십일.
이십일.
견우와 직녀가 오월 이십일일 날 만났어.
어?
아니야. 땡.
아, 그럴싸했는데.
모르면 가르쳐 주세요. 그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절대로 얘기 못하게 했네.
오월.
아, 도저히 모르겠다.
혁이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왜?
그런 거 잘 하잖아.
나는
자기도 맞춰봐.
난 가능성이 없는 거야?
있어.
아, 이십일.
어.
둘이 합쳐서 하나가 된다.
그래.
헉!
얘가 맞출 것 같다고 그랬잖아.
이거 아빠는 절대 못 맞춘다. <laughs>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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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결혼한 자격이 있어.
어, 진짜.
어, 둘이 하나가 되는 거.
어?
그래서 이십일 일이 부부의 날이야.
헐.
아빠 우울하게 앉아있어. <laughs> 둘이 합쳐서 하나가 된다.
응.
야.
오월 이십.
야, 의미가 있지.
어, 오늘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만 그 셰프님이 하는 거래.
응. 달인.
그 달인.
초밥의 달인?
어, 초밥의 달인, 스시의 달인.
스시.
근데 어떻게 딱 이십일 일 날 오늘 시작인데 우리가 예약할 때만 해도 앞에 예약자가 열 팀이나 계셔서 확답을 못 드리겠다.
응. 응. 응.
그래서 우리는 완전히 포기를 하고 있었지.
응.
근데 어제 전화가 온 거야.
내 생일인데 혁이가 제일 좋아하네.
왜냐면 결혼하고, 결혼하고 나서 이 결혼을 할 수 있었던 게 장모님의 역할이 제일 컸잖아.
어. 아, 그럼 나의 역할이 크지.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 첫 생신이니까 그 은혜를 갚겠다고 이렇게 풀코스로다가 돈을 좀 쓰셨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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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마워.
앞으로 더,
가서 맛있게 먹자.
더 많이 호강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아유, 너무 이뻐.
예, 잘.
이거 이 공주야, 공주.
안녕하세요.
너무 이뻐.
아,
<laughs>
또 뵙겠습니다.
아유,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잘 만났어.
음, 건강하죠?
공주 왕자 같아. 그럼요, 보다시피.
건강하죠?
그냥 우리 건강이 최고야.
모든 게 오래오래 십오 킬로그램 뺐어.
살도, 살도 좀 빠지셨네. 아, 진짜 멋있지 않니? 딸,
<laughs>
멋있죠?
딸 덕인 것 같아.
네, 맞아요.
얘 때문에 뺐지 뭐.
얘 때문에 그런 거야.
운동 같이 운동했어요.
아무튼, 어, 아무튼 잘 살아요. 어, 잘
<laughs>
그래요.
살 것 같아.
자주 만나요.
예, 어,
예,
감사합니다.
축하해.
예.
감사합니다.
오,
오.
키 왜 이렇게 크게 나왔어 우리?
오호.
나 잘 찍어.
바닥을 안 나오게 올리라니까 바닥이 아까워서 안 올려.
맨 처음에는 바닥을 많이 찍었네.
<laughs>
<laughs> 그러다가 점점 바닥이 줄어.
점점 발전하고 있어. 와, 이거 대박이다.
어, 마지막 거.
마지막 거.
어.
내가 진짜 이쁘게 찍어줄게.
여러분은 배고픈 허기진 표정을 보고 계십니다.
하이에나.
음.
와, 반짝반짝. 보석 비가 내리는 것 같아.
음.
멋있다.
대박이지.
음.
아오키 도시카츠.
음.
아오키 도시카츠.
응.
지금? 네. 어어어.
먹자.
먹자. 배고프다. 엄마 엄마 당 떨어진다.
네, 얼른 드시죠.
엄마 발걸음이 되게 즐거워 보이네.
아, 이분이구나.
어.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전갱이, 어, 전갱어. 전갱이 아지야. 어, 어, 이게 일본에 유명한 거야. 일본 이 신주쿠에서 먹는 이거를 그냥 여기서 먹네 오늘.
대기 걸어놓길 잘했다.
진짜. 그냥 포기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훌륭하다. 응?
훌륭해?
응. 식사가 훌륭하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네.
밥이 저희 마음에 들 거야.
네, 알겠습니다.
어, 뭘.
고객님, 저희 평일 저녁에 레드와인 한 잔씩 서비스 올려드리는데
네.
네.
오늘 네 분 다 알코올 괜찮으십니까?
네, 네, 네.
네.
오늘 네 분 중에 신라 S 멤버십 소지하신 고객님 계시면은 와인 무제한 이용 가능하신데 혹시 소지하신 분 계실까요?
아니요. 어머님 너무 기대하는 눈빛으로 <laughs> 쳐다보시.
그거는 없어? 그거는 없어?
그건 없어요.
오빠를 쳐다봤어?
응.
엄마가?
아, 부담스러워.
<laughs> 와인도 잘 못 마시면서 무슨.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Happy birthday to me.
어, 뭐라 해? 말을 해.
어머님 항상 건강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 속에서
응.
길다.
영원히 함께해요. Cheers.
Cheers.
태어나줘서 고맙소.
음.
음, 최고의 멘트다.
감동이다. 어.
음, 맛있다.
음.
즙이 트러플이야, 트러플.
트러플.
음.
트러플 향이 확 나더라. 음. 수민아, 우리 왜 그동안 이렇게 좋은 뷔페를 안 먹고 살았어?
저랑 오시려고.
사위가 없, 사위가 없었어가지고.
그래, 고마워. 너무 행복하다.
어.
어머님은 참 표현을 아주 그냥 아주 그냥 하는 사람이 아주 하는 맛이 나게끔 그냥.
좋다.
수민이처럼 이렇게 예쁜 딸을 낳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래. 내가 태어나서 제일 잘한 게 그거야.
<laughs> 제가 태어나서 제일 잘한 일은 수민이를 만난 일입니다.
눈물 나게.
음, 아, 진짜. 진짜 부드럽고 맛있다, 고기도.
그래? 나도 먹어볼래.
어, 이거 먹어봐. 이렇게. 음.
음.
음, 고기 녹아.
녹아?
음.
아니 뭐 고기가 어떻게 이렇게 녹겠어요.
녹겠어. 녹네? <laughs>
이게 고기라고?
고기 녹지.
이 반대쪽에는 먹을 게 더 많아.
음.
아빠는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이 뭐야? 지금 그 얘기 한마디씩 했거든?
와, 메뉴 끝내준다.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
지금 뭐야? 어그로 끌지 마. 아, 보면 몰라. 그걸 꼭 말로 해야 돼.
말로 해야 돼.
안 돼.
해봐. 생일이니까.
이미 말씀하신 거야.
쪽팔려.
엄마를 만난 거.
그럼.
자막으로 넣었어. <laughs> 근데 엄마는 아빠 만난 거 아니고 나 낳은 거래. <laughs>
내가 제일 잘한 게 수민이 낳은 거야.
동의해.
어머님 아버님 이렇게 예쁜 수민이를 낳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나, 난 진짜.
간장 어디서 갖고 왔냐? 간장.
평생 간장은 제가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잖아, 간장.
아, 오늘 회다운 회를 먹네 내가.
맛있지?
음, 바다가재를 먹어봐, 바다가재.
바닥까지?
음, 쏙 빠지네.
음, 맛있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습.
음,
최고다. 이건 뭘까?
문어, 문어. 진짜 부드러워. 이건 고기 같은데 참치야.
어.
참치인데 소고기 느낌이 들어.
어, 그래? 그래? 음, 어머.
요게 조개, 조개. 음. 김연아, 난 이거 하나 더 갖다 달라고.
응? 진짜? 그게 그렇게 맛있어?
음, 갖고 왔어. 음.
아빠는 역시 습하다, 습.
트리플. 트리플이야, 뭐야?
응. 다른 데랑 좀 달라.
너무 다르다.
음.
여긴 그냥 일 등인데?
뷔페는 신라가 일 등? 신랑, 신랑감으로는 원혁이 일 등.
호텔 뷔페는 신부로는 월드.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식사하십시오.
피자 진짜 맛있다. 우리 둘이 메뉴 합치잖아? 여기 있는 거 다 먹는 거다.
<laughs>
너무 달라서.
그러네.
음.
빈틈이 없는 거야. 완벽해.
오늘 이거 먹으려고 최대한 안 먹으려고 노력했다, 우리.
진짜. 어찌나 노력했는지.
난 아직까지 먹은 것 중에 북경오리가 최고다.
그리고요?
음. 와.
응? 우리 아버지 오늘 생일이 생신이신가 봐.
우리 아버지 오늘
내가 생신인데.
아빠 생일이라고 착각하는 거 아니지?
근데 탄수화물이 없잖아.
아빠 되게 행복해 보인다.
해산물만 먹으니까.
<laughs> 행복해 보인다는데 왜 동문서답이야?
여기서 보이면 그때 붙이면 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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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옆에서 나타나셔?
와? 와? 나타났어? 아, 벌써 왔어?
이쁘다.
생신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외선 생일 축하합니다.
아, 은정이 왜 이래. 생일 축하해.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기도 한번 불어줘, 엄마.
하나,
소원 하나 기도.
했어.
했어?
복권 당첨. 아, 속에 있는 대로 자연스럽게 진실로 얘기하는
속으로 손주를 빌었어요. 손주.
손, 손녀입니다, 손녀.
엄마 사진, 사진. 아빠 하나, 둘, 셋.
손녀.
하나, 둘, 셋. 보세요.
하나, 둘, 쌍둥이입니다.
왜 다섯 개 뽑은, 꼽은지 알겠다.
어.
애기까지?
애기까지.
어.
엄마는 진짜 내 맘을. 아빠 긁지 마.
어머, 옆구리 그렇게 했어.
나는 디저트 먹는데 다시 회로 시작하는.
디저트예요.
디저트도 회로 먹는 거야.
회저트.
어.
오렌지 줘봐. 야, 오렌지가 껍질이 이렇게 얇아?
귤이야, 귤. 음! 맛있다. 맛있다. 엄마 혼자서도. 엄마 혼자서 이 글씨 나오게. 아빠는 빨리 반팔 반바지 입고 와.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일 파티 끝. 엄마 생일 축하해.
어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화이팅!
우리 같이 화이팅! 오래오래 건강합시다. 아빠 빨리 운동하고. 끝.